그래 이제 하나씩 분해해서 먹어.
음, 원래 햄버거도 분해해서 먹잖아, 우지야.
싫어. 언제 내가 언제 그랬냐고.
근데 우재가 맛이 만든 거는 거의 대부분 너무 맛있었기 때문에 엄마도 인정할 수밖에 없다. 음, 우리 고양이 블루베리 요거트도 맛있겠다. 그냥 먹어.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주우려고 그러다가는 못 먹겠다, 야. 아, 그래? 만족스러운 맛이야? 우리나 우리 우재가 나름 감각이 있어.
되게 맛있어.
떨어진 거 먹지 마세요.
어, 그 바닥에 떨어진 거 먹지 마.
음, 좋아. 어, 영상을 보여준다.